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나라 거를 이제 많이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업체들도 유럽으로 수출하던 물량, 뭐 다른 데로 수출하던 물량들을 전부 다 미국에 좋은 가격으로 받고 팔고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보면 미국 내에서 이미 국내 업체들의 점유율 회복이 시작된 걸로 보고 있고요.
음. 태양광을 주목할 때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 시장에, 아, 미국도 태양광을 이제 확대하고 있고, 지금 이제 바이든 행정부가 그런 걸 확대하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런 점에서 미국 시장을 주목하고 있는데, 아, 유럽 시장에도 길이 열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국내 업체들이 그러면 이 태양광, 글로벌 태양광 시장 혹은 value chain에서 차지하는 위치나 점유율이나 뭐 위상이 어느 정도 됩니까? 뭐, 아, 폴리실리콘도 있고 패널도 있을 것이고, 뭐 장비도 있고 이랬죠 또.
네. 사실은 장비 쪽까지는 저희가 뭐 보지는 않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현재로서는, 어, 아주 크게 높지 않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중국 이외에 살아남은 업체가 우리나라 정도밖에 안 남아있다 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우리나라하고 그 미국의 퍼스트 솔라라는 업체 정도만이 이제 중국 이외 업체 중에 살아남아 있죠.
네,
그러니까 폴리실리콘만 하더라도 글로벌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이미 중국이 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뭐 오씨아이 기준으로 보면은 한 오 퍼센트 내외 엠에스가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한화솔루션 기준으로 보면 패널 기준으로 봐도 이제 오 퍼센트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직 그렇게 그- globally 지배적이진 않네요.
그런데 이제 네,
비중이. 네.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지만 살아있는 업체가 중국 이외에는 얘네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게 중요하죠.
음, 확장 가능성이 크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태양광 value chain에서 이제 뭐 섹터나 기업별 얘기를 좀 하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옛날에 태양광 하면 오씨아이가 가장 주목받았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폴리실리콘. 근데, 에, 최근에는, 어, 폴리실리콘보다는 뭐 한화솔루션 이런 쪽이 주목을 받는데요. 왜 보면 조금 폴리실리콘에 대한, 그러니까 오씨아이에 대한 그 시장의 value들이 좀 인기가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런데 왜 그럴까요?
네네. 네네.
예.
그 사 페이, 저희가 폴리실리콘 가격 추이를 좀 가져왔고요.
네네. 네네.
보시면 폴리실리콘 가격이 작년 하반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들어오면서 이제 급상승을 하기 시작을 해서 지금 한 사십 불 정도를 갔다가 지금 삼십오 불 정도에 지금 안착한 상황인데요.
음,
사실 폴리실리콘 가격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보면은 약간 뭐 최근에 조정받고 있는 정도고요.
예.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는 과도하게 걱정을 하시는 거는 폴리실리콘이 과거에 굉장히 폭락한 걸 보셨으니까 그런 경험이 중국 업체들이 지금 증설을 함으로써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굉장히 네, 강하게 가격에 지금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었죠. 예. 아, 그런 우려들이 있군요. 네.
하지만 저희가 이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왜냐면은 어, 중국에서 폴리실리콘 업체들이 증설을 많이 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지금 중국의 폴리실리콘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미국에서도 잘 안 쓰려고 하고요.
예. 유럽, 유럽도 들어가기 어려워지고.
내년부터는 당장 만만치 않을 거고, 그게 이제 독일에서 이제 유럽 전반적으로 나눠질 거고.
음, 음, 음. 네, 네.
근데 글로벌 태양광 수요를 보면은 전체 수요의 사십 퍼센트를 중국이 가지고 있고요.
네.
나머지 육십 퍼센트 중에 이제 절반 이상을 미국하고 유럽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쪽에서 중국 거를 잘 안 쓰겠다라고 얘기하면은 그 많은 폴리실리콘 업체들이 폴리실리콘을 만들어서 어디다 팔 것인가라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태양광 패널을 만들면은 중국 내에서는 어떻게 팔 수 있겠지만 중국이 아닌 지역으로 나갈 수 있는 건 굉장히 제한적인 지역으로만 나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업체들이 가동을 안정적으로 하기는 저는 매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반면에 그런 것 때문에 중국하고 미국에서는 오히려 비중국산 태양광용 폴리실리콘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이 업체들의 그 협상력이 굉장히 공고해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과도하게 이제 price in 된 것이 회사 가치를 너무 저평가하게 만들고 있고, 이런 것들이 뭐 얼마 안 있어서는 저희는 아, 재평가 과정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어, 네, 네. 그러니까요. 워낙 그 과거에 오씨아이가 업황은 좋다고 하는데도 별로 시장에서 그게 value를 못 받고 있고, 사실은 한화솔루션이나 이런 데 보면 막 격차가, 시총 격차가 많이 나면서요.
네.
한쪽은 부각받고 한쪽은, 어, 부각을 못 갖고 있어서요. 한화솔루션은, 어, 어떻습니까? 한화솔루션은 그러면 주로 지금, 아, 이슈가 되는 건 패널적인 거죠?
네네네네.
네네.
한화솔루션은 이제 매우 좋습니다.
네.
뭐 한화솔루션도 좋고 오씨아이도 좋고 전반적으로 지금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올 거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 싶은 거는 이제 미국 태양광 시장입니다.
네.
지금 미국 태양광 시장의 이제 출하량이나 이제 단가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미국 태양광 출하량을 보시면은 작년 하반기부터 태양광 출하량이 감소를 합니다.
네.
미국 내 생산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수입량이 감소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올해 와서도 다시 한번 올해 유월달 넘어오면서 다시 감소를 합니다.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작년 유월달이 이제 좀 전에 저희가 살펴봤던 것처럼 작년 유월달이 그 호신실리콘에 대한 규제를 강화했었던 게 작년 유월이고요.
예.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 관련된 아 이제 강제노동 법안이 이제 시행이 된 게 올해 유월입니다.
음.
그때마다 계속 감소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세관에서 검사를 강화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미국 내 태양광 패널이 들어오기가 힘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들어오기도, 미국으로 들어가기도 힘드니까 미국에 생산되는 것도 줄어드는 거군요. 자, 네네.
미국 생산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추, 수, 수입 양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출하량 자체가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데이터가 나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내 태양광 수요가 갑자기 없어지진 않는데 쇼티지가 나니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값은 오르는군요. 음, 음.
작년 하반기 딱 그 칠월 달부터 저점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은 당시에 이제 삼십 센트 하던 게 지금 뭐 사십 센트가 넘었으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오른 거죠.
예.
근데 이것도 또 재밌는 것, 것이 그 우리나라 그러면은 이제 수출하는 물량은 어떻게 되냐라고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태양광 수출 단가와 물량도 올해 하반기 들어서부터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수출 어, 분야별로 보면 태양광 쪽이 꽤 두드러기 부각, 부각이 되더라고요.
예, 단가도 그렇고 물량도 늘어났습니다.
네. 네.
근데 결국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미국향으로 나가는 물량이 삼 분기부터 굉장히 가격도 많이 올랐고 역대 최고로의 물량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결과적으로 저희가 추정하는 거는 뭐냐면 그 미국에서 우리나라, 아, 미국에서 중국산 태양광 패널을 쓰는 것이 굉장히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나라 거를 이제 많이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업체들도 유럽으로 수출하던 물량, 뭐 다른 데로 수출하던 물량들을 전부 다 미국에 좋은 가격으로 받고 팔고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보면 미국 내에서 이미 국내 업체들의 점유율 회복이 시작된 걸로 보고 있고요.
음.
이제 한화솔루션이 당연히 그러면 좋은 건데 오씨아이는 그러면 뭐, 뭐가 좋은 거냐라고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한화솔루션이 안정적으로 미국에 팔기 위해서는 오씨아이가 만들어진 원재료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향후에 미국 내에서 많은 공장을 짓고 확장을 할 건데 그 키를 또 오씨아이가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이제 오씨아이한테 폴리실리콘 장기 계약을 맺기로 했고, 심지어 오씨아이한테 이천억이나 되고는 이제 선급금을 줬죠.
음.
공장을 지어달라고. 그게 이제 협상력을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궁금했던 게 말씀하신 것처럼 늘어나는 수요를 사실은 그러면 여기 또 뭐 capa를 갑자기 늘릴 수는 없을 텐데 그런 것들이 미국 한화솔루션은 그러면 주로 현지 미국의 수요가 많으니까 현지를 뚫어서 그쪽에서 생산을 하려고 주로 한화 큐셀 법인이 있나요?
그렇죠. 지금 한화솔루션은 지금 공장이 어디에 있냐면 미, 전체 한 십이 기가 정도 공장을 갖고 있는데 미국이 일 점 칠 기가 정도를 갖고 있고요.
네네. 네. 음. 예.
그 이외에는 한국이 이제 제일 크고 한국에 사 점 오 기가 정도 되는 공장이 있고 말레이시아, 중국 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말레이시아나 우리나라 뭐 그 다음에 한국 공장까지, 그 미국 현지 공장까지 동원을 해서 하고 있는 거고, 이제 향후에 이제 미국 내에 더 많은 태양광, 어, 패널 공장뿐만 아니라 이제 upstream 쪽에 이제 투자까지도 좀 확대해서 미국 내에 좀 입지를 강화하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 수요가 많으면 미국에 생산하는 게 뭐, 어, 물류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이차전지도 규제하는 거 이런 거 보면 나중에 또 여기도 뭐 미국에서 만들어 이럴 수도 있으니까 미국의 capa를 늘리는 거는 방향성을 잘 잡은 거네요.
네.
한화솔루션은.
그렇죠. 게다가 미국에서는 이제 저희가 태양광 관련돼서 아이알에이에서 얼마나 이제 보조금을 주는지에 대해서, 어, 좀 가지고 왔는데, 그 아이알에이는 크게 보면은 Investment Tax Credit하고 Manufacturing 인, 아, 어, Investment Tax Credit이 나눠져 있습니다.
네네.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manufacturing 관련된 부분은 뭐냐면 미국에서 제품을 생산하게 되면은 그거와 그 양과 연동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예.
근데 그 세액공제 혜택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아까 저희가 태양광 패널 가격이 와트당 대략 한 사십 센트가 좀 넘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서 주는 세액공제 혜택이 와트당 칠 센트를 줍니다.
오.
판가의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이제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공장을 지어서, 물론 이제 미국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이나 운영비도 높고 하지만 그 세액공제 혜택이라는 걸 감안하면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투자처가 되는 거죠.
네. 그럼 나중에 뭐 규제하면 그때는 뭐 지금 현대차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잖아요. 그죠? 지금 바이오도 뭐 단기, 장기적이긴 합니다만 미국에서 생산하라는 요구가 계속 있으니까 그런 걸 보면 이제 방향성을 좀 잡은 것 같고요.
네.
어, 그 질문이 안 그래도 그러니까 드리고 싶었는데 답을 하셨어요.